지난주 우리는 밀레도를 떠나서 두로에 도착한 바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그곳 두로에서 주의 제자들을 만났고 그들과 한 주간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바울이 장차 당할 환난에 대해서 알게 된 두로의 제자들이 바울의 예루살렘행을 적극 만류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두로의 제자들 역시 바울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게 되어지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으로 바울을 떠나보내는 장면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두로를 출발한 바울과 그의 일행이 가이사랴에 도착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한 일행들이 가이사랴에서 또 어떤 일들을 겪게 될지 7절 말씀부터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두로를 출발한 바울의 일행이 돌레마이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두로에서 돌레마이까지는 약 50km 정도로 약 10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해안길, 바닷길이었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두로에서 출발한 바울의 일행이 돌레마이까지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서 항해를 하게 됩니다. 그 돌레마이에서 형제들을 만나게 되고, 즉 주의 제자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과 하루를 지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곳에서 항해를 다 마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돌레마이에서 이제 항해는 끝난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육로를 이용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돌레마이에서 예루살렘에 가려면 그냥 가로질러 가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좋은, 잘 닦여진 해안도로를 따라서 가이사랴로 가고 거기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돌레마이에서 가이사랴로 가려면, 예루살렘을 가려면 가이사랴를 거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이사랴로 가는 겁니다. 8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가이사랴는 이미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유대의 정치적 수도라고 할 수 있죠. 로마가 파송한 로마의 총독이 머물고 로마 군이 머무는 곳이 가이사랴입니다.
그곳 가이사랴에서 바울 일행은 뜻밖의 사람을, 반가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누구를 만납니까? 빌립. 빌립 집사님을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7 집사님 중 한 분입니다. 사마리아 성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 전도자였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까지 베풀었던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그런데 이분 빌립에 대한 이전까지의 마지막 기록은 8장 40절에 나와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여기까지 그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고 그 뒤로 그 행적이 끊어져요. 그의 마지막 행적이 가이사랴에서 끝나는 겁니다. 이유는 아마도 그가 더 이상은 이것저것 다니는 것이 아니라 가이사랴에 정착해서 그곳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며 살았었기 때문에 그의 기록이, 그 행적이 더 이상 없는 듯합니다. 해서 그는 여전히 전도자로 기록되고 소개되고 있어요. 그가 머물러 살고 있는 그 가이사랴에서 역시 그는 전도자로 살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반가운 빌립 집사님의 근황을 우리가 다시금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이런 생각이죠. 분명 초대교회에 임명받은 집사님은 7명이었어요. 그럼 다른 분들은 어디서 무엇 하고 있을까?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신지요? 다른 분들 어떻게 사는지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먼저 일곱 집사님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같이 읽죠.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이렇게 7명의 집사님이 소개되고 있어요. 이들 중에 우리는 이미 두 사람의 소식은 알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 이미 순교의 제물이 되었죠. 또 한 사람 니골라 집사님, 이분은 초대교회를 엄청난 시험에 빠지게 했던 니골라당의, 즉 이단 집단의 교주가 된 듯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 네 사람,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 이분들의 기록은 아쉽게도 성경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리스 정교회 전승에 따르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사도 요한이 자신이 본 계시, 즉 요한계시록이죠. 그 계시를 기록할 때 친히 기록하지 않고 그의 제자를 시켜서 기록하게 했는데 그가 바로 브로고로 집사님이라 라는 전승이 이어집니다. 해서 실제로 사도 요한이 여생을 보낸 곳으로 알려진 밧모섬의 한 동굴, 요한 동굴로 불리는 그 동굴의 벽에는 요한과 브로고로 집사님이 새겨진 그림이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기록은 그렇다라고 합니다. 브로고로 집사님은 사도 요한을 도와서 계시록을 남겼다라고 그런 전승이. 아마도 나머지 분들도 빌립이나 브로고로 집사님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을 살았을 것이라 짐작할 수 있죠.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곳에서, 자신들이 머물게 된 그곳에서 여전히 주의 복음을 전하며 여전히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그렇게 치열하게 삶을 살다 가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어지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이든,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그곳에서, 그 상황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어디서든 언제든 저마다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어야 할 겁니다. 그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시 사도행전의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 일행이 반가운 빌립 집사님의 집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머물게 되죠. 9절은 빌립에 대한 또 다른 정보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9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빌립 집사님은 결혼해서 딸을 넷이나 두고 있었어요. 아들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딸에 대한 이야기만 기록되어 있으니까 딸 넷이 있었다라는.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들 딸 모두 넷 다 처녀, 아직 시집을 안 갔다라고 소개되고 있어요. 딸이 넷이나 있는데 다 시집을 안 갔대요. 아버지 빌립의 마음이 어땠을지 조금 짐작이 되긴 하는데 안 갔는지 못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여하튼 처녀로 남아있고요. 그런데 또 특이한 것은 예언하는 자라라고 소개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내일은 동쪽으로 가야지 귀를 만날 수 있다, 모레는 서쪽으로 가야지 큰 물질을 만날 수 있다, 이런 예언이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는 예언은 이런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3절 같이 읽죠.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아멘.
1절에서 예언을 얘기하면서 3절에서 그 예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성경에 말하는, 특별히 바울이 말하는 예언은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즉 주의 말씀으로 사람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예언입니다. 빌립 집사님의 네 딸 모두, 딸넷 모두 그렇게 말씀의 사역자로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그런 사역을 위해서 결혼을 하지 않았는 것인지, 아직 결혼할 때가 아닌 것인지 정확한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아버지 빌립처럼 딸 넷 역시 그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루하루 살아가던 딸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부럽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한 바라기는 자라나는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들, 자녀들 모두가 다 부모 세대인 우리보다 더 멋지고 더 아름다운 삶을, 즉 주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하여 정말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 세대이어야 할 겁니다. 누구보다 먼저 내 가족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모두의 가정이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10절입니다. 10절 같이 읽죠. 시작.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그 빌립 집사님의 집에 가이사랴에 여러 날 머물고 있는데 하루는 익숙한 한 선지자가 그를 찾아옵니다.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사실 이 아가보 선지자는 이미 사도행전 11장에 한번 등장했던 인물입니다. 기억나시는지요? 11장 28절입니다. 기억을 되살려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그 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성경은 선지자 아가보가 예언을 했고 그 예언대로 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참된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실을 성경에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신약에 등장하는 선지자는 구약에 등장했던 선지자와 조금은 차이가 있어요.
구약의 선지자가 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먼저 내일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경고하고 장래일들을 예언하고 경고하던 그런 사람이 구약의 선지자였다면, 신약의 선지자는 주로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즉 모세오경이라든가 선지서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말씀으로 백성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신약시대 선지자라고 불렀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몇몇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가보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장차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장차 일어날 일들을 들려주고 경고하고 예언하는 그런 사역들을 했었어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11절 같이 읽죠. 시작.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신의 손과 발을 묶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띠 임자, 바울이죠. 이 띠 임자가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꽁꽁 손발이 묶이게 될 거라는 사실을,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띠 임자 바울이 수족이 묶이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라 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게 된다는 표현은 당시 관용적인 표현인데요. 사형, 즉 죽음을 뜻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방인의 손에 넘겨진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붙드는 그런 게 말하는 게 아니고 죽음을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당시 로마의 통치 아래 있던 이스라엘은 사형을 선고한다든가 혹은 사형을 집행한다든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들 공동체에서 죽일 만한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짓게 된 사람들은 로마 총독에게 보내서 사형 선고를 하게 해요. 로마 총독이. 그리고 로마 총독이 사형을 집행하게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방인의 손에 넘겨준다는 표현은 사형에 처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여지게 됩니다. 결국 아가보 선지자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꽁꽁 묶이고 결국 이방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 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27절 나중에 보겠지만 27절에 보면 유대인들에게 붙들리게 되고 이방인인 천부장에게 붙들린 상태로 넘겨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 천부장에게 붙들렸고 넘겨졌으니까 천부장에게 죽임을 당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21장 후반부에 가서 살펴보게 되겠지만 천부장에게 넘겨졌지만, 이방인에게 넘겨졌지만 바울은 천부장에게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부장에게 넘겨짐으로써 바울이 죽음의 위기를 모면하게 돼요. 잠깐 먼저 보죠. 31절 같이 읽죠. 시작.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앞에 나오는 그들이는 유대인들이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그들은 바울입니다. 즉 유대인들이 재판도 하지 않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때 아이러니하게도 이방인에게 넘겨짐으로써 바울이 죽음을 면하게 되죠. 천부장의 손에 들어감으로써 그가 유대인들에게 죽지 않게 되는 겁니다. 로마 군대의 보호가 없었다면 바울은 분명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로마 군대의 보호 아래에서 무사하게 안전하게 로마까지 가게 됩니다. 해서 바울의 결박당함 그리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게 됨은 바울을 로마로 안전하게 보내시려는, 그리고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죠. 물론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굳이 그런 방법이었을까? 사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는 방법이 굳이 죄수의 몸으로 붙들려서 그런 방법으로 보내셨어야만 했을까? 좀 더 편안한 방법도 있지 않았을까? 좀 더 근사한 방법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1차, 2차, 3차 선교 여행 중안에, 그 동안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온갖 고생을 다 했던 바울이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죽을 고생을 했던 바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말로 죽으러 가는 로마 행위잖아요. 그렇다면 적어도 마지막 복음을 전하고 죽게 되어지는 로마 행위인데, 로마로 가는 길만이라도 좀 편안하게, 조금은 세상 사람들 보기에 근사하게, 아, 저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 마지막 길은 그래도 저렇게 아름답게 걸어가는구나, 그렇게 보내실 수는 없었을까? 적어도 죄수로 붙들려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죠. 우리의 좁은 머리로. 왜 하나님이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일하셨는지. 오늘날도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일하시는지 우리 이해가 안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왜 나에게, 왜 우리에게 이런. 근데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어리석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 한 곳 더 보겠습니다. 시편 23편 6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 나와 함께 할 것이라 라는 이 말씀, 하나님이 나보다 지혜롭다는 이 고백, 반드시 하나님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대우하실 것이라는 이 고백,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 흔들리지 않는 신뢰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이기를 소원합니다. 지금의 현실로 인하여서, 지금의 상황으로 인하여서 이 믿음이, 이 신뢰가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더불어 우리의 평생, 평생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우리 모두와 함께한다는 사실도 잊지 마십시오. 힘겨운 상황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이 고백이 잊혀질 때 있는데 분명 선한 길로 인도하실 주의 성령이심을 믿어 의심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겁니다. 본문 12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아가보 선지자 예언을 듣고 붙들리게 되고 죽게 된다라는 예언을 듣고 바울의 일행들, 누가를 포함한 모든 바울의 일행들이 그리고 가이사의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해요. 한 목소리로 바울을 말립니다. 예루살렘에 가서는 안 된다라고. 사실 바울이 붙들리게 된다는 사실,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 이미 일행들도 알고 있었어요. 처음 듣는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밀레도에서, 두로에서 이미 들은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성도들이 하는 얘기와 신뢰할 만한 선지자 아가보가 하는 예언은 그 충격이 전혀 다른 거죠. 설마 설마 하던 생각이 확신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으로 인하여 진짜로 바울 선생님이 죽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해서 이제는 한 목소리로 바울을 붙들고 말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말렸든지 바울의 마음이 상할 정도로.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울이라면, 내가 바울이라면 어땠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밀레도에서 1차로 장로들이 바울을 뜯어 말렸죠. 가지 마시라고. 두로에서도 주의 제자들이 모두가 다 한 목소리로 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립니다. 이제는 누구보다도 바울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의 일행들이 또한 바울을 말립니다. 3, 3번씩이나 바울을 말려요. 저라면 어쩌면 못 이기는 척하고 너희들까지 그렇게 날 말린다면 그래, 예루살렘은 포기하자, 다음에 가자. 그랬더라도 아무도 바울을 비난하지 않았을 겁니다. 후에 주님에게도 얼마든지 충분한 변명거리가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밀레도 장로들이 그렇게 말렸기 때문입니다. 두로의 제자들이 그렇게 말렸는데 이번에는 함께하던 일행들까지 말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예루살렘 행을 좀 뒤로 미뤘습니다 라고 변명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바울은 계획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 대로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이었고 그것이 성령의 뜻하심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면 실제로 아가보 선지자도요, 바울의 붙들림과 이방인에게 넘겨짐에 대해서 예언을 했지만 그렇다고 바울을 말리지 않았어요. 그러니 당신은 가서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뜻만 전했을 뿐이지 그 뒤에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견해를 덧붙이지 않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아가보 선지자도 알았어요. 그것이 성령의 뜻이라는 것을, 바울이 거기에 가야 된다는 것을 아가보 선지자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가보 선지자도 바울을 말리고 싶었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성령의 뜻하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분명한 사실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선지자 아가보도 사도 바울도 철저하게 성령의 뜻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 땅을 살다간 성령의 사람들이었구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바라기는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성령의 사람들을 닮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분명 많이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아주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어가는, 어제보다는 오늘 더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어제보다는 오늘 더 성령의 뜻하심에 순종하는 그런 우리 모두의 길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다간 바울의 고백이 13절에 등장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것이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던 바울의 삶의 원칙이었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그 이름을 위해서라면 결박도 죽음도 상관없다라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실 이 고백은 바울만의 고백이 아니었어요. 놀랍게도 더 많은 이들이 이런 고백을 해요. 사도행전 5장 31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렇습니다. 12 사도들도 똑같이 고백하고 있어요. 그 이름을 위하여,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 이름을 위해서, 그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갔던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의 마지막 고백, 그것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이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 삶을 보시면서 사람들은 몰라줘도 주님만큼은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흐뭇하게 미소 지으실 겁니다. 14절을 마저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또 다른 고백이 등장합니다. 바울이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살겠노라 고백했더니 바울과 함께했던 이들이 어떻게 고백합니까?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원문을 직역하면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입니다. 사실 이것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내렸던 바울과 그의 제자들의 결론이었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바울의 삶 속에서, 자신들의 삶 속에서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고백 역시 우리가 처음 듣는 고백이 아니죠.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읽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같이 읽죠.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이미 주님도 그와 같이 고백하셨습니다.
아버지 원대로, 아버지 뜻대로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고백이었고 그 주님을 닮아가기 원했던 주의 제자들의 고백이었고 또한 남겨진 우리들의 고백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물론 이 고백은 주님을 향한 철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내 모든 삶을, 내 모든 형편과 처지를 주께 맡긴다는 철저한 위탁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주의 뜻이 저 여러분 모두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그를 위해 주를 신뢰하며 내 모든 삶을 철저하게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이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며 또한 축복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또한 모든 상황 속에서 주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로 인하여서 그렇게 살아가려다 보면 세상에서 환난도 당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주의 인도하심을 철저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결론이길, 내 모든 삶 속에서, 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마지막 결론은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기를 소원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분명 주께서 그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겁니다. 주님을 향한 이런 신뢰, 이 믿음 가지고, 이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축복합니다. 정말 오늘 본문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인생들, 또한 복된 가정과 일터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